고품격 날라리 방송 한준희 장지현의 원투펀치 360회 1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날씨가 갑자기 좀 많이 더워졌어요.
그러니까.
살짝 땀이 날 정도로 뭔가 후끈 달아올랐는데 그거보다 더 후끈 달아오르는 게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.
어. 어. 음.
바로 두 분이 요즘 상당히 좋아하시잖아요.
아, 오픈 채팅 말씀하시는
네,
아, 오픈
거죠?
맞아요.
채팅방.
네.
오픈 채팅방이랑 그리고 카카오TV 라이브랑 정말 점점 더 후끈 달아오르는 것 같은데 <laughs> 아,
그쵸. 저희가 나이가 먹고 늙어서 외로워서 그래요. <laughs>
<laughs>
근데 우리가 좋아하는 것만큼이나마 팬 여러분들도 상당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셔서 우리 먼저 인사부터 드려야 될 것 같아요.
아,
아, 오늘, 네,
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오늘도 많은 분이 또 동시에 입장해 주셔서 진짜 너무 즐거운 시간 보냈어요.
네.
네, 오픈 채팅 시간에는 저희 프로레슬링 이야기도 들을 수 있고요.
<laughs>
아마추어 레슬링 이야기도 들을 수 있어요.
예, 다음부터 똥 얘기는 진짜 안 할게요.
<laughs>
아니, 궁금하신 분들 또 비하인드 스토리에 나올
네.
변투펀치.
수도 있고 사실 아직까지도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.
그러니까.
어떻게 들어가냐, 오픈 채팅 어떻게 들어가냐, 실시간 라이브 어떻게 들어가냐 하시는 분들 빨리빨리 이 QR코드 지금 나가고 있거든요. QR코드를 딱 스캔하셔서 친구 추가를 딱 하시면 알림도 있고 하니까 비하인드 스토리도 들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좀 친구 추가 많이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근데 정말 궁금해서 그러는데 스캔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저 스캐너가 우리 집에 있긴 한데, 네.
있잖아요. QR코드가 지금 뜨면요. 바로 그냥 스캔하기라고 해서
아,
아, 거기 스캔하기가 있어요?
QR코드 스캔하기가 있어요.
편집 삭제, 삭제.
누르시면 바로.
아, 창피해. <laughs>
아니, 그저 저 같은 분들을 위해서 또 이거 이런 건
그렇죠. 네. 자세히 알려드립니다.
아,
저희가 또.
정보가 필요한 거예요.
네, 거기다가 요즘엔 또 PC로 시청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
네.
그럴 때도 화면에 보이는 QR코드를 스캔을 하시거나 아니면 우리 기사로 원투펀치가 이제 360회 1부, 2부 나가잖아요. 거기 밑에 또 링크가 뜬다고 합니다. 그것도 들어가서 하시면 좀 빨리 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
아, 그렇군요. 네.
그러니까 스캐너 같은 거 뭐 따로 쓰는 게 아니라 거기
같아요. 아니 근데 사실 저희가 또 이게 푸시가 들어왔어요. 현재 플러스 친구가 24,000명이 되거든요.
네.
저희 공약이 있잖아요.
음.
저희 PD님이 5만 명이 되면 라이브를 실시간으로 함께 여러분들과 하겠다 이랬는데 또 계산을 해보니까 24,000명 한 분이 한 명씩 다단계로 끌고 오면 딱 5만 명이더라고요.
음.
손 잡고 빨리 꾹 누르라고.
아니, 근데 제 생각에 90년대 부모님이 다단계 하셨어요? <laughs> 어?
<laughs> 알겠습니다. 이렇게 또 원투펀치 오픈 채팅 라이브 방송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. 이제 본격적으로 1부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